국방부가 성폭력 예방과 피해자의 빠른 일상회복을 위해 군 성폭력 상담 신고 홈페이지를 운영합니다. 어플리케이션 설치와 코드 입력, 사용자 제한 등으로 사용이 어려웠던 기존 방식보다 장병들의 이용이 쉬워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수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방부가 군내 성폭력 예방과 피해자 지원, 성인지 교육자료 제공을 위해 마련한 성희롱 성폭력 상담·신고 홈페이지입니다. 피해 상담 접수부터 사건 처리 과정, 이후 피해 회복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에 걸쳐 법률과 의료, 상담 지원 등 각 분야별 전문 인력이 통합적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특히 개인 휴대번호를 등록한 상담관에게 안심번호를 부여해 개인정보 노출 방지를 강화했습니다.
상담원 전화번호가 무분별하게 노출되어 일과 후에도 고통받는 상담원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안심번호를 제공하여 상담원의 업무와 일상을 분리하고 안전하고 효율적인 상담 채널 마련을 위해 안심번호 서비스를 도입하였습니다.
홈페이지에서는 상담 신고와 피해자 지원에 관한 절차 말고도 알림마당과 교육마당에서 법령정보와 성인지 교육자료 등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담을 원하는 장병들은 직접 도메인을 입력하거나 군 성폭력 상담·신고 키워드로 검색해 인터넷 피씨와 모바일, 태블릿 등의 기기로 접속할 수 있어 서비스 이용이 쉬워졌습니다.
성폭력 상담 신고 홈페이지를 개설하여 누구나 접근이 가능하고 군내 성희롱 성폭력 예방과 피해자의 실질적인 보호 및 빠른 일상 회복을 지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홈페이지는 병사를 포함한 모든 군 장병이 이용할 수 있고 기존 성폭력 상담·신고 어플리케이션은 오는 오월 일일까지만 운용됩니다. 국방뉴스 박수연입니다.